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앱토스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앱토스 이만 오천 원 찍어놓고 어제 순간 이만 원 밑으로 내려갔다가 지금 가격을 조금 회복을 했죠. 지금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에프오엠씨 끝났죠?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 텐데 앱토스 지금 현재 흐름만 본다면 첫 번째 큰 흐름이 갑자기 꺾이는 일은 없다. 지금 현재 흐름, 상승하는 흐름 쭉 유지될 거다. 그 다음 두 번째, 단기적으로는 매수 타점 어제 갔다 왔다. 즉 순간적으로 눌림목 줄 때 매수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근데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단타로 거래를 하시는 게 좋다. 왜? 이미 많이 올라왔으니까 기대 수익률 관점으로 본다면 단타로 접근하는 게 맞다. 그 다음 세 번째, 그러면 오천 원에서 만 원 이하의 분들 더 들고 있어도 되겠냐? 무조건 가능합니다. 이거 이만 오천 원 넘어갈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제가 그 이유 설명드리겠습니다. 앱토스 시작합니다. 네, 위기는 끝났습니다. 당연히 우리 개인들 이제부터는 수익 진짜 많이 봐야 되겠죠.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캐리 프로토콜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이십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 제가 단타로 수익 보자, max 오백만 원 매수하라 말씀드렸으니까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 백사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보셨어요. 사만 원 꼬다리 남은 건 맛있는 거 사 먹으면 되고, 요거 백만 원 남은 건 보태서 또다시 단타 들어가면 되겠죠. 일단 시장이 일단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자신감 회복 굉장히 중요하고요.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세워서 빠르게 본전 회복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나, 나는 삼월 말까지 어떻게든 내가 물려있는 거 오십 퍼센트는 꺼내겠다. 요런 구체적인 기간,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하셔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요거 목표 달성을 할 수 있을 거고요. 만약에 삼월 말까지 진짜 오십 퍼센트 꺼낸다? 그러면 다 꺼내는 거는 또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 여러분들 분명히 지금부터는 수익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대응해서 우리 개인들 지금처럼 장 올라갈 때 수익 많이 보고 손실 줄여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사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캐리 프로토콜처럼 급등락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간밤에 있었던 에프오엠씨 그 기자회견 관련돼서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연준은 에프오엠씨를 열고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렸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서 비둘기파적인 변화 조짐이 포착됐다. 우리가 통화 긴축을 선호하는 쪽을 매파라고 한다면 반대쪽 완화를 좋아하는 쪽을 비둘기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파월 연준 의장 발언에서 비둘기적인 뉘앙스가 비춰졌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매우 여전히 가열돼 있기 때문에 금리를 더 인상하는 방안을 논의했다. 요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연준의 금리는 상단 사 점 칠오 퍼센트가 됐고, 파월 의장의 이 발언은 결국 기존 입장대로 금리를 오 퍼센트 위로 올리겠다는 뜻이다 라면서 조금 밀리다가 갑자기 기자회견하면서 완화적 변화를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상승세로 돌아섰다라는 거예요. 그 네 가지 이유를 들자면 첫 번째는 인플레 하락을 인정한다. 그 인플레이션이 다소 완화됐다라는 문장이 처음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디스인플레이션 선언. 이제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률 둔화가 시작됐다. 요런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언급을 해주면서 시장을 안심시켰고, 사실 파월이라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생각하는 수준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절대 이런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요런 식으로 언급을 해줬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 시장에 아무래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우리가 임무를 완수한 건 아니고 이 게임에서 우리가 이겼다고 생각하는 시그널을 주지 않도록 조심할 것이다. 여전히 우리는 너희들을 긴장시킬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좀 대박이었어요. 금리 인하 가능성 인정. 시장을 가장 흥분시켰던 부분으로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을 했다는 점. 이해되십니까? 금리가 너무 올라가서 경기가 안 좋아지면 내릴 수 있어. 사실 지금 연준도 굉장히 부담을 많이 느낄 거예요. 금리를 너무 급하게 올려왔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지금 경고음이 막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리를 오 퍼센트 미만에서 유지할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확실히 가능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요러면서 이게 사실 시장을 조금 흥분시켰던 부분이에요. 그 다음 증시 랠리 수용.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한동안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만 해도 아 이거 너무 많이 올라갔다 약간 뉘앙스, 다들 경계를 해야 된다 요런 발언을 했다면 사실 지금은 채권 금리가 떨어지고 증시가 상승하는 게 못마땅하다. 근데 이거 수용할 거다. 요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않는다. 채권 같은 경우에는 채권의 가격과 금리는 반대로 움직여요. 그래서 지금 금리가 올라가니까 가격이 계속 떨어졌죠. 근데 요거를 걱정하지 않는다. 결국에 정상화가 될 거다 라는 거고, 최근 랠리와 관련해서 연준의 초점은 단기적인 움직임이 아니다. 단기성이 아니라 장기성으로 갈 수 있는 거다. 요렇게 말을 한 겁니다. 네, 일단 에프오엠씨 관련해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고 일단은 한 번 정도 금리 인상 더 남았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월봉입니다. 저번 달 월봉이 진짜 기가 막히죠. 여러분, 장대양봉 이렇게 길게 나오면 결국에 힘이 엄청 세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게 단기적으로 막 내려가기 힘들어요. 물론 진짜 재수 없으면 만 이천오백 원까지 열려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을까요? 저는 못 내려간다 봐요. 그러면 이번 달에 재차 상승 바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힘센 한번 캔들이 제대로 나오기만 하면 갑자기 꺾이는 일은 굉장히 드물게 나타나요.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 흐름 잡고 있으니까 분명히 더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앱토스 같은 경우에 이거 주봉 보면 주봉이 네 개 연속 양봉이 나왔고 지금 첫 번째 음봉이죠. 이런 음봉이 나오면 근데 보세요. 결국에는 제자리거든요. 꼬리를 눈에서 지워버리세요. 그러면 저번 주 종가가 여기고 현재 가격이 여기니까 사실상 제자리잖아요. 그러는 동안 이 주봉 이평선도 열심히 쫓아오고 일봉 이평선들도 어느 정도 간격을 좁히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런 게 조정이라는 거죠. 조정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있고 옆으로 기어가는 것도 있는데 지금 사실상 이쪽이에요. 물론 이만 오천 원에 잡으신 분들은 물려있죠. 근데 지금은 단순하게 조정 기간인데 이 조정만 끝나면 추가 상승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일봉을 딱 보면 한번 보세요. 이만 오천 원 찍고 나서 실제로 제자리죠. 일주일 동안 옆으로 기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라인 지키고 있고 여기 라인 이십 일에 터치하고 나서 그저께 어제 이틀 연속 터치했어요. 만약에 요것만 안 깨지면 당연히 추가 상승 가능하겠죠. 지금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열심히 쫓아오고 있는데 육십일선은 볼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십일선하고 간격이 멀다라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상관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추세고, 추세라는 건 한번 자리를 잡고 나면 쉽게 바뀌질 않습니다. 물론 이런 거 있겠죠. 올라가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 이런 눌림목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사실 요럴 때 매수하는 게 좋긴 합니다. 그리고 앱토스 이미 사실상 사백 퍼센트가 올라왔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 만약에 이게 삼만 원을 간다라고 할게요. 내가 오천 원에 들어갔다. 그러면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건데 지금 이만 원, 이천 원에 들어갔다? 삼십 퍼센트예요. 이해되시죠? 기대 수익률 관점으로 본다면 신규 진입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물론 이평선과 간격이 머니까 언제든지 추가 조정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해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거, 낮은 가격이신 분들은 그냥 들고 가도 돼요. 근데 이번 쫓아 들어간다? 단타 대응하시면 됩니다. 수익 무조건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쫄 필요 없어요. 고점은 곧 깨질 겁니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수익 많이 보셔야 되고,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대 수익도 잘 나거든요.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보면서 자신감 잡아갈 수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보시면서 멘탈 잡는 거 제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결국에 우리 같은 개인들이 돈 벌려면 시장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시장 올라가요. 위기가 끝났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굉장히 중요하게 봤던 씨피아이, 뭐 피피아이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결정 어떻게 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유추할 수 있는 자료였거든요. 본질은 이거예요. 근데 영 점 이오 했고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당연히 시장 더 올라갈 거고 수익 많이 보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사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캐리 프로토콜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